한 달만 4번만 교육 받으시면 평생 나무 동영상을 보는 게 아니라 자기 동영상을 봐서 내가 다른 데 갔더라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아마 견디지를 못했을 거예요. 우리 집사람도 이만하면 자기가 원하는 건 다 했다라고. 이영남 베드로입니다. 저는 30년 동안 IT 회사에서 봉직하고 퇴직해서 서강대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인생 제2막은 신학적으로 또 영성적으로 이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어서 그 길을 걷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게 이제 삶의 굴곡이죠. 상무 전무가 되다 보니까 내 뜻대로 안 되더라고요. 나는 열심히 했는데 대가는 남에 의해서 정해지고 남에 의해서 갈취되는 그게 마음에 닿지 않아서 인생 제2막은 열심히 노력한 대로 받고 누리고 살 수 있는 그런 생각하다 보니까 주님 안에서 크리스찬 쪽으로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신학의 길을 걷게 되었죠. 신학 박사를 마치고 나서는 서강대 신학연구소의 선임연구원으로 소속되어 있고요. 연구하면서 연구하는 대로 살아가는 게 제 관심입니다. 배움하고 실천하고는 다르거든요. 제가 지금 연구활동을 하는 것이 똑같은 남이 만들어 놓은 장이었어요. 대학에서 강의한 것도 다른 교수님들하고 그 자리를 따기 위한 경쟁이었고, 또 제가 연구활동을 하더라도 그 지면을 차지하기 위한 그런 경쟁이었어요. 제가 하고 있는 게 4차 산업혁명과 하느님이었기 때문에 한 1년간 연구하다 보니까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요. 4차 산업혁명은 새로운 공간이 열리는데 저는 여전히 3차의 실제 공간에서 생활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남들과 대화하고 남들과 경쟁하고 여전히. 그래서 제가 아, 이건 아니다 생각하다 보니까 그래서 4차 산업혁명에서 지금 가장 크게 공간을 펼쳐놓는 것이 유튜브였고, 또 유튜브라는 게 저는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또는 어린 사람들이 하는 놀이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아, 그게 아니라 여기에서는 무한한 그런 장이 열리는 그런 곳이라는 거. 또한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사회가 되다 보니까 더더욱 유튜브가 뜨더라고요. 유튜브가 자유롭게 사람들하고 대화하면서 오히려 더 열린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아하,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이걸 해야 되겠다 하고 유튜브에 나서게 된 겁니다. 저도 그것 때문에 아들, 딸한테 요청을 했죠. 그랬더니 아들, 딸이 많은 학원들을 저한테 알려주었어요. 보니까 강남에도 많았고 또 신촌 쪽도 많더라고요. 그래 하루 날을 정해서 저는 강남을 들렸다가 신촌으로 해서 나하고 적합한 데를 찾기로 했어요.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제가 기도드리는데 비비안 씨가 제 기도를 들었어요. 갑자기 저한테 뛰어나왔어요. 그래, 여보, 튜브스쿨이라는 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게 어떻게 한 거야? 그랬더니 당신이 기도할 때 나도 일어나야 되겠다 싶어갖고 이렇게 스마트폰을 보고 이렇게 동영상을 봤더니 갑자기 거기 튜브스쿨이 뜨더라는 거예요. 그걸 저도 봤죠. 봤더니 아, 제가 지금 다른 데서 배우려는 거다라고는 차이가 난다는 걸 느꼈기 때문에 다른 데로 가려고 정해놨던 데를 캔슬하고 튜브스쿨로 오게 된 거죠. 지금 제가 여기 와서 생활하면서 또 교육받으면서도 느끼는 게 뭐냐면, 아, 이건 주님께서 저한테 내가 당신 사업을 하기 위해서 갈망하다 보니까 이렇게 알려주었다라고 또 제가 주교님께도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저는 컴퓨터나 이런 건 전혀 문외한이라고 사실은 나쁜 버릇이 들었어요. 27부터 부국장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입으로 일을 하는 거예요. 절대 내 손으로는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살아오다 보니까 저한테 제일 벽이 뭐였냐면 서강대 갔을 때부터예요. 책을 찾는 걸 찾을 줄을 모르는데 도서관에 가서 내 책은 내가 찾아야 했어요. 그게 한 6년. 또 여기 왔더니 두 번째예요. 저는 컴퓨터라는 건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직원들이 다 하는 것이지, 저는 그냥 결제만 내 칸에다가 하면 되는 것이었는데, 그리고 입으로 눈으로 보고 하는 거였는데, 여기 와서는 모든 걸 내가 하다 보니까 사실은 힘들었는데 참 고마웠던 게 뭐고니 하나하나 여기에서 이렇게 해나가고 있어서 아, 이거 주님이 주신 거구나 라는 걸 느껴요. 다른 데는 보니까 6개월, 1년 뭐 이런 코스로 돼 있는데 불과 2달, 뭐 한 달 사이에 지금 어제까지 해가지고 우리 집사람도 이만하면 자기가 원하는 건 다 했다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했어요. 저한테는 급했기 때문에 다른 데로 갔을 거예요. 애들은 시작했어요 라고 물었어요. 아니, 코로나 때문에 연기가 됐다. 그럼 아빠 다른 데는 하고 있던데 가지 그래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 마음에 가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여기서 받고 싶다는 그게. 그러니까 그때는 튜브스쿨을 완전히 잘 안 것도 아니에요. 애들은 딴 걸 가서 하라고 하는데 그냥 나는 튜브스쿨에서 하고 싶다. 튜브스쿨에 머물렀고 내가 다른 데 갔더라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아마 견디지를 못했을 거예요. 중간에 고민했던 건 뭐고니 비비안는 제 부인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보, 당신이 꼭 할 필요 있냐, 그냥 어디다 맡기자. 요즘 보니까 부수적으로 하는 분들이 있더라. 그러니까 그분 젊은 분 연결시켜주면 그분한테 얼마 주고 이렇게 만들면 되지 않겠느냐 했는데 저도 그게 솔깃은 했어요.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대로 했던 게 또 여기 와서 했던 게 다행이고, 여기 끝까지 남아 있었던 거는 장 대표님이 주었던 신뢰랄까요? 그러니까 어떤 것이 나한테 오히려 신뢰가 됐냐면 내가 학원비를 그대로 놔두자고 그랬어요. 수강료를 냈고. 그런데 그걸 굳이 돌려보내더라고. 그래서 참 이분 요즘 어느 기업이나 내가 기업을 했잖아요. 예약을 했으면 예약금을 다 걸어둬야 되는 건데 그걸 다시 돌려보내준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게 캔슬되는 거 아닌가? 라고 하면서도 나는 잡아놔야 되겠다는 생각은 들었어요. 근데 돌려보내더라고요. 그게 나한테는 어떻게든 신뢰성이 있었어요. 애들을 말을 잘 듣는데 우리 애들 코치를 따르지 않은 거죠. 그렇게 아들, 딸도 좀 특이하게 알지도 못하면서 왜 튜브스쿨에 빠졌냐. 근데 요즘에 이제 저번에 한번 이제 애들이 만났거든요. 애들이 그 성과를 보면서 아버지 정말 튜브스쿨 가기를 잘했다고, 한 달인데 벌써 이 과정까지 왔냐 그러니까 저한테는 튜브스쿨이 주는 신뢰가 나를 여기 머물게 했어요. 아들, 딸들은 기대를 안 했어요. 왜냐하면 내가 지들한테 도움을 받은 게 언제부터인 거니 서강대 갈 때부터예요. 컴퓨터 보는 걸 전혀 못하니까 아들, 딸이 돕고 엄마가 해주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발표안 같은 건 파워포인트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아들이나 딸은 방법을 가르쳐 준다고요. 근데 금방 가르쳐 주고 뒤돌아서면 못하겠다고 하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얘들은 딱 잡혀 있었던 게 있어요. 아빠 저렇게 한다고는 하지만 손가락으로 뭐 하는 건 전혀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빠가 컴퓨터는 더군다나 유튜브는 안 될 거야 생각했는데 아빠가 이렇게 할 줄은 그러면서 나한테 이제 묻는 거예요. 이거 그 학원 대표가 만들어준 거냐, 아빠가 직접 만든 거냐. 그래서 내가 그랬지, 내가 직접 만들었다. 바쁘니까 애들이 한 시간 집에 왔다가 가느라고 보기만 했는데 내가 다음에 오면 작업을 내가 직접 하는 걸 보여주겠다.
<laughs> 퍼스널 컴퓨터가 나왔을 때 제가 27대 얘기예요. 그때 했던 얘기를 그대로 전해보고 싶어요. 컴퓨터를 일주일만 고생하면 평생을 고생 않는다. 편히 산다. PC를 자기 종으로 부리면서 할 수 있다. 유튜브도 또한 마찬가지예요. 여기 튜브스쿨에 오셔가지고 저같이 문외한도 튜브스쿨에 와서 한 달만 4번만 교육 받으시면 평생 나무 동영상을 보는 게 아니라 자기 동영상을 봐서 누릴 수 있다. 그러니 용기를 내시고 오시라. 오셔서 듣고 따르시면 된다. 절대 주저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내가 튜브스쿨은 하나의 새로운 공간을 열어준 곳이고, 우리 장 대표님이라든지 같이 교육받던 친구들은 평생 내가 기억하고 갈 좋은 벗으로서 남을 거라 생각합니다. <laughs>